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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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허블의 제자들입니다.
<laughs> 오예리 역을 맡은 오경민입니다.
저는 개사 역을 맡은 개민서입니다.
저는 박나무 역할을 맡은 박혜린입니다.
저는 김나래 역할을 맡은 김세미입니다.
저는 고친구와 고널스를 맡은 고은진입니다.
시작.
서기 2192년에는 호모 사피엔스는 멸종하고 사피엔스 호모 호모가 지구상에서 살게 된다. 자전축의 변화로 인해 사람들은 거꾸로 바뀐 세상에서 살고 있다. 비가 내린다. 주륵 주륵 주르륵 주륵 주륵 주르륵 주륵 주륵 주르륵.
난 너무너무 너무너무.
비가 오는 날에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 아, 비가 오네.
쾅! 우르르 쾅 쾅! 쾅! 쾅!
어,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
청소년입니다.
아, 뭐야?
아, 왜 이래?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다음 역은 112 고등학교입니다. 진. 예리야!
너 왜 그래?
내가 왜?
오늘도 나는 진료를 하죠. 허벌나게 많은 환자들.
짜라짜짜짜짜. 심근경색, 요로결석, 치질까지 진료를 하죠.
어떻게 오시게 되었나요? 딱 봐도 알겠군요. 일단 검사를 하죠. 혈액 검사, 소변 검사, 엑스레이도.
믿을 수가 없어. 나의 혈액이 노란색이야. 설마 내가 죽을 병에 걸린 걸까? 아, 안 돼!
이제 겨우 17.
하, 나의 실수. 사실 그건 너의 소변. 에? 어디 갔지? 에이, 몰라. 찡끝. <laughs>
믿을 수가 없어! 내가 비정상이라니! 난 사실 정상이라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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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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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찾아냈다! 200년 전에는 모두 나처럼 걸었다고!
전 국민이 반스타가 되는 그날까지 반스타 중에 반스타, 킹 중에 킹, 반스타 킹! 오늘은 세상을 거꾸로 살아가는 여자가 있다고 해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난 도와 도와.
난 문문.
안녕하십니까?
와! 어쩌다 이렇게 걸으시게 되셨어요?
제가 말이죠. 번개를 맞고 버스를 탔어요. 근데 있잖아요. 그러고서 학교에 갔는데 친구가 저보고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찾아봤죠. 제가 비정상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자. 그랬더니 200년 전에는 이렇게 저처럼 걸었답니다.
아, 그럼 걸으신 걸 한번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보세요.
저 그럼 우리도 배워보도록 할까요? 어떻게 하면 되는가요?
이렇게 오른발을 이렇게 탁, 탁,
오,
탁.
너무 편해요.
와, 대단해.
그렇게 오예리의 발전 이후로 사람들은 모두 정상으로 걷게 되었고 그렇게 더 효율적인 세상에 살게 되었다.
자, 그럼 모두 저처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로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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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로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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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아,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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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다 이쁜 이쁜 이쁜이다. 여보게 저기 저게 보여. 여보 안경 안 보여. 어제도 거꾸로 오늘도 거꾸로 내일도 거꾸로 돌아가고 있어. 내일 가야 해. 행운의 시계가 째깍째깍째깍 하겠지. 1, 2, 3, 4, 5, 6, 예! 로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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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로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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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예!
망했어.